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은 2022년 5월 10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경매 물건 또 들어오는 날이라서 요거저거 보여드리면서 또 눈호강과 힐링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지금 하늘을 한번, 와, 지금 서울도 하늘이 엄청나게 무지막지하게 맑고 화창해요. 와, 입하가 며칠 전에 지났잖아요. 여름에 들어오는 절기가 지나서 그런가 엄청나게 뜨겁고 덥습니다. 네, 정관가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건물 바로 맞은편이 저희 가게입니다. 네, 어쨌거나 저쨌거나 더운 이 여름에도 또 어떤 꽃들이 저희 눈호강과 힐링을 시켜줄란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 국화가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미니 국화의 가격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색상은 뭐 자색, 그 다음에 뭐 주황색, 네, 아이보리색, 그 다음에 빨간색, 예, 조금 흐린 노란빛 같은 색 해가지고 이렇게 총 4가지 5가지 정도의 색상이 있고요. 예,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 많이 벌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꽃망울이 작고 조금 벌어진 것들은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네, 꽃반지 이렇게 하면 이런 모습이에요. 요 정도의 꽃 사이즈라고 제가 손을 대봐드린 모습이었고요. 예, 접사를 잡아드리면 요것도 이런 모습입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국화의 가격 3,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밀리온벨 들어왔습니다. 호시기는 하지만 단색으로 이렇게 들어왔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들어왔어요. 10cm 포트에 들어있지만 10cm를 그득 채우고도 더 옆으로 흘러내릴랑 말랑 할 정도의 사이즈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밀리온벨의 가격은 한 포트 4,000원입니다. 4,000원. 네, 요거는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니고요. 예, 이렇게 해가 맑고 따뜻한 곳에서는 계속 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반복을 할 겁니다. 베란다에서 한 8도 10도, 영상 8도 10도 이상의 온도에서 이렇게 계속 해를 보여준다면 365일 계속 꽃을 보여줄 식물이지요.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겹 밀리온벨도 들어왔습니다. 아까 일반 홑 밀리온벨보다는 10cm 화분을 딱 채울 정도, 요 정도의 사이즈밖에 안 되지만 가격은 요거 역시 4,000원입니다. 겹 밀리온벨 종자 자체가 또 비싸기 때문에, 예, 아까 그거는 홉 밀리온벨이어도 사이즈가 커서 4,000원이었고 요거는 조금 작지만서도 그래도 가격은 똑같이 4,000원입니다. 예, 겹으로 된 거 뭐 다른 색은 안 들어왔고요. 요런 진한 분홍색 같은 색만 들어왔습니다. 예, 해가 쨍하기 때문에 굉장히 꽃색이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요런 식의 모습. 네, 꽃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엄지를 비교해 봐드리면 요 정도의 사이즈. 네, 겹 밀리온벨 가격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삼색 달개비가 들어왔고요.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8,000원입니다. 요거 당연히 뭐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니고 실내에서 보는 관엽 식물이고, 예, 직사광선도 맞으면 별로 좋진 않아요. 유비 투시광을 보는 게 이렇게 색깔도 좋고 계속 보실 수 있고, 요게 지금 꽃이 피고 있는 겁니다. 보이시죠? 굉장히 조그만한 꽃이 피고 있는데 꽃을 관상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잎사귀 자체가 색깔이 굉장히 오묘하게 예뻐서, 예, 관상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알려진 삼색 달개비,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8,000원입니다. 8,000원. 뒷면은 이렇게 진하고 앞면은 이런 색이에요. 예, 삼색 달개비 가격 8,000원입니다. 이렇게 접사 한 번만 다시 잡아드리고, 예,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신고디움 밀크 컨베티입니다. 예, 요즘 계속 안 들어오다가 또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와, 요것도 예, 숱 굉장히 좋죠. 지금 보셔도 잎장이 둘, 넷, 여섯, 여덟, 한 20개 이상은 충분히 되어 보이거든요. 근데 한 두 달 전까지 저희가 팔기는 가격 17,000원 팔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네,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도 그렇지만 요즘 이제 점점 활성화가 되면 가격이 푹푹 떨어지는 것 같아요. 신고디움 밀크 컨페티, 요거의 가격 역시 가격 8,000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18,000원이 아니고 8,000원이에요. 8,000원. 네, 신고디움 밀크 컨베티. 색깔이 진짜 색종이나 뭐 그런 거를 흩뿌려 놓은 것 같은, 뭐 물감이 튀긴 것처럼, 페인트가 튀긴 것처럼 보이는 이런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데 가격은 8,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몇 개 안 남은 크테난테 역시 가격 8,000원으로 나가고 있어요. 크테난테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오늘 재입고되진 않았고요. 네, 지금 한 5포트, 6포트 정도밖에 안 보여요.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역시 가격은 8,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테이블 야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10cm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계속 여전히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고 있죠. 수술 보셔도 그렇게 허전하지 않게 풍성할 정도로 이렇게 꽉 들어차 있고요. 10cm 화분에 들어있는 테이블 야자의 가격은 한 포트 1,500원입니다. 1,500원. 네, 여러 개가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네, 한 개씩을 보여드렸을 땐 다시 이런 모습입니다. 실내 관엽이라 테이블 위에서 키우기에 딱 좋은 사이즈고요. 네, 테이블 야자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아그로네오마 다이분 해피 스피클이라는 식물이 들어왔어요. 이름도 되게 어렵죠. 예, 10cm 화분에 들어있고, 예, 가격은 4,000원입니다. 4,000원. 여기 보이시죠? 아그로네오마 다이분, 예, 글자가 잘렸어요. 너무 길어서. 다이분 해피 스피클입니다. 스피클. 예, 어떻게 보면 마리안느 같기도 하고요. 예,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색감이 좀 무늬가 다르고 잎 모양이 좀 다르죠. 예, 이렇게 들어있는 아그로네오마의 가격 4,000원입니다. 4,000원. 다른 걸 보여드려도 이런 모습이고, 네, 색감이 정말 알록달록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접사를 잡아도 이런 식의 모습. 요거 역시 관엽이라 실내에서 따뜻한 곳에서 키우셔야 되고요. 네, 창가 쪽에서 그래도 햇볕을 살짝 보거나 아니면 식물 등을 계속 켜주셔야 이런 알록달록한 색깔들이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가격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캔디 또 재입고 되었고요. 오늘은 요런 캔디색 피치클라우드인가 그럴 겁니다. 요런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캔디 랜디 종류 중 피치클라우드라고 하는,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진짜 복숭아 색깔이 돌고 있죠. 정말 색도 예쁘고, 꽃 크기를 비교해 봐드리게 엄지손가락을 대봐드리면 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뭐 랜디 종류들 지금 10cm에 있는 거는 다 1,000원이에요. 네, 아이고 색감 진짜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딱 들어온 거라 물건도 정말 깔끔합니다. 네, 요렇게 요것도 제라늄 과기 때문에 어차피 해가 있고 따뜻한 곳에서 있다면 계속 365일 꽃을 보여주는 아주 기특한 녀석이죠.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 허브류들 또 들어왔습니다. 요런 애플민트 10cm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1,500원입니다. 애플민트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1,500원. 그 다음에 여기는 페퍼민트, 요것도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동일하게 1,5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잉글리시 라벤다 네, 잉글리시 라벤더는 이렇게 꽃망울이 위에 달려 있고요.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2,000원. 그 다음에 로즈마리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큰 사이즈, 요거의 가격이 3,500원입니다. 3,500원. 네, 로즈마리 15cm 화분은 3,500원. 그 다음에 프렌치 라벤더, 요것도 역시 15cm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 가격 로즈마리랑 동일하게 가격은 3,500원입니다. 3,500원. 그 다음에 스파이시 라벤다, 예, 요거는 레이스 라벤더라고도 부르는 라벤더, 요렇게 프렌치 라벤더랑은 꽃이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잎사귀 색이 하얗게 돌고 있죠. 스파이시 라벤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요거는 예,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유럽 제라늄 플럼 램블러라고 들어왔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빨갛고, 예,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의 사이즈고, 네, 일반 제라늄보다 훨씬 빨개요. 네, 화이트링은 굉장히 연한색, 분홍색 뭐 이런 투톤이었잖아요. 요거는 완전히 새빨간색으로 굉장히 겹이 많이 젖어 있어요. 예, 이름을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면 예, 유럽 제라늄 플럼 램블러라고 합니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망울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요게 지금 하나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나가 풍성알이 있고 꽃망울 핀 게 두 개, 안 핀 거는 뭐 한두 개 정도 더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개 해가지고 지금 들어온 수량은 한 25개쯤 안팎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접선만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에 잠시 입고 소식은 아니지만 요 카네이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카네이션 기존에 있던 거, 뭐 오늘 조금 입고된 거, 뭐 농장이나 뭐 이제 시즌이 지나서 그런가 막 쏟아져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가게 내에서도 받은 품목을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못 팔았어요. 예, 어버이날 선물로 예, 역시 현금이 최고인가 봅니다. <laughs> 예, 꽃이 카네이션이 생각보다 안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재고를 저희도 어떻게 해야 될까 처분할까 하다가 가격 요즘 좀 출렁출렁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저희 가게 내에서 그냥 대폭 완전 굉장히 파격적인 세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하냐, 요렇게 12cm 화분에 있는 카네이션 8,000원씩 나갔잖아요. 8,000원은 그대로 8,000원인데 1+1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요거 하나를 사면 다른 거 하나 더 집어가시면 돼요. 같은 색으로 굳이 안 집어가셔도 되고요. 뭐 색깔 상관없이 1+1으로 나갑니다. 8,000원짜리 하나를 집으시면 카네이션 8,000원짜리 하나를 더 드려요. 색깔은 뭐 아직도 한 6가지 정도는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이런 색깔들, 요런 색깔들 있으니까 어버이날 선물이 아닌 이번 주 뭐 수요일날 캣닙인간님인가 그분께서도 수요일날 본인이 키우시려고 사러 오신다고 하셨는데 가격이 떨어지면, 예, 가격이 떨어졌죠. 아까 말한 대로 카네이션 1+1 개당 8,000원입니다. 8,000원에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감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 한 6가지, 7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쇼핑백에 들어가 있었던 거 있었죠. 그게 10,000원씩 나간다고 했잖아요. 그거 역시 10,000원을 내시면 쇼핑백에 있는 거 두 개를 드립니다. 네, 카네이션은 요거 소진시까지 1+1을 합니다. 아마 소진도 금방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희 가게 내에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네, 농장에서도 많이 남으셨는지 많이 들어왔으니까 하여간 뭐 요번 주 주말까지는 아마 충분히 팔 것 같으니까 뭐 느긋이 구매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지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노지에 심어서도 월동되는 카네이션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한련화 또 입고되었습니다. 씨를 따로 보관하셨다가 식재를 하셔야 그나마 월동이 되지 그냥 월동되는 식물은 아니고요. 물론 씨를 따로 보관 안 하셔도 가끔 이제 노지에 심어 놨을 때 씨가 떨어져서 확률적으로 정말 조금씩 월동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건 확률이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저희 딴에서는 월동이 된다라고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예, 색상은 노란색과 뭐 주황색, 그 다음에 여기 좀 진한 빨간색 해가지고 색깔은 세 가지가 있고요. 한 포트 한련화의 가격은 한 포트에 2,500원입니다. 2,500원. 네, 이렇게 한 포트를 다시 보여드려도 한 포트에는 두 가지 색깔이 섞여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모두가 한 포트에 한 가지 색깔입니다. 이렇게 주황색. 예, 잎사귀도 굉장히 많고 튼실하게 되게 잘 자라있죠. 한 포트의 가격 2,500원입니다. 네, 떼샷으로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유럽제라늄 아직 뭐 새로 입고된 거는 아닌데 그래도 요것도 궁금해 하셔서 항상 댓글로 또 남겨주시기 때문에, 예, 기본에 있던 애플 블러썸과 화이트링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네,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완전히 다르게, 예, 빨간색이 아니죠. 예, 흰색 같은 거에 약간 분홍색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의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아까 그거는 오늘 입고된 거고 종자가 더 비싸기 때문에 그거는 18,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네, 가격 혼동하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네, 이렇게 지금 유럽 제라늄들이 꽃이 조금씩 조금씩 피고 있죠. 또 네, 하나의 뭐 사이즈를 보여드리면 요게 이제 화이트링, 유럽 제라늄 화이트링이고, 요게 이제 애플 블러썸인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꽃 접사 한 번만 다시 잡고, 네, 주먹이 이만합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팝콘 수국입니다. 정말 팝콘이 터지는 듯한 옥수수가 뻑 하고 터지는 팝콘 모양 같죠. 일반 수국하고는 꽃 모양이 좀 다르고요. 예, 접사를 잡아서 보여드리면 여기에 굉장히 작은 꽃망울이 또 있습니다. 그쵸? 예, 팝콘 수국에 요렇게 되어 있는 팝콘 수국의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팝콘 수국의 가격 15,000원입니다. 예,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팝콘이 벅벅벅 하고 터지는 듯한 이런 모습이고요. 네, 접사를 잡아드리면 또 이런 모습입니다. 일반 수국과는 확연하게 꽃 모양이 다릅니다. 네, 이렇게 다시 한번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팝콘이 터지는 듯한 모습. 네, 가격은 15,000원. 팝콘 수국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후쿠샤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어니나 베라는 아니고요. 요거의 정확한 이름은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니나 베라보다 확실히 꽃망울이 훨씬 크고요. 꽃도 굉장히 따글따글하게 달려 있습니다. 예, 한 송이 꽃 크기를 보여드려도 이런 식으로 피고, 예, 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큽니다. 예, 이렇게 접사를 잡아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름을 정확히 아시는 분들은 예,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하나만 해도. 그쵸? 예, 꽃이 주렁주렁주렁 엄청나게 달려있는 이렇게 후쿠시아입니다. 요 후쿠시아 걸이분에 들어있는 가격은 한 화분에 9,000원입니다. 9,000원. 네, 이렇게 여러 개 있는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네, 하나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 후쿠시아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일일초입니다. 예, 연분홍색, 색상은 이렇게 연분홍색, 네, 흰색인데 빨간색이 박힌 거, 그 다음에 자주빛색, 그 다음에 빨간색 해가지고 총 4가지 색상이 있고요. 여러가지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일일초. 예, 거의 뭐 일일초라는 이름 붙은 이름 자체의 유래가 뭐 거의 매일매일 꽃이 핀다고, 예, 그래서 일일초라고 합니다. 요 핀 꽃은 내일 거의 못 보시고 또 다음 꽃이 또 펴서 있고 또 다음 꽃이 펴 있고 매일매일 꽃이 핀다고 그래서 일일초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예, 일일초의 가격은 10cm 포트에 들어있고 지금 2,000원입니다. 예, 뭐 노지에서 월동되는 식물은 아니고요. 가을까지 따뜻한 날씨가 있고 해가 있는 곳이라면 계속 계속 매일매일 이렇게 꽃을 보여줄 겁니다. 예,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혹시라도 말씀드리면 저희가게는 택배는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방문하셔서 구매하셔야 되고요. 오시는 법이나 뭐 전화번호 그런 것들은 설명란 혹은 더보기란 혹은 뭐 맨 뒤에 영상을 클릭하시면 찾아오시는 법 링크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10cm 화분에 들어있는 후쿠시아 어니가 들어왔습니다. 예, 흰색 꽃으로 피는 건 어니언 생각해서 어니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했죠. 예, 베라는 보라색 꽃이 피니까 베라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했고요. 하여간 요거는 후쿠시아 어니고, 예, 꽃망울도 굉장히 요거 역시 10cm 화분이지만 따글따글하게 달려 있습니다. 후쿠시아 어니 가격 역시 굉장히 저렴하게 예, 한 포트에 2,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후쿠시아 어니입니다. 어니 가격 2,000원씩 나가고, 예, 떼샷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꽃망울이 따글따글하게 달려있죠. 네, 요것도 노지 월동되는 식물은 아니기 때문에 실내에서 따뜻한 곳에서 보셔야 이렇게 계속 보실 수 있고요. 예, 이렇게 꽃술도 굉장히 예쁘고 흰색 꽃이 피는 후쿠시아 어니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카네이션, 요것도 뭐 연한 분홍색은 없고요. 예, 진한 요렇게 빨간색과 투톤색 요렇게 두 가지가 남아있고, 요것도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한 포트에 4,000원씩 나갔던 건데, 요거는 1+1도 아니고 한 포트에 그냥 2,000원 나갑니다. 2,000원. 네, 카네이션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빨간색 2,000원. 네. 시즌도 끝나고 그래서 농장에서도 이제 많은 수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헐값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농장 사장님들도 정말 굉장히 힘드실 것 같습니다. 예, 잘 예쁘게 키워가지고 수확해가지고 제값을 받아야 예, 또 먹고 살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너무 헐값을 하게 되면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도 구매자 분들께서는 요런 기회를 해가지고 요런 카네이션, 아까 1+1 저희 가게 나름에서 또 하는 행사지만 그거랑 요런 카네이션 요것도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거 2,000원에 요렇게 나갈 때 싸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때 많이 구입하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노지에서도 월동되는 식물이기 때문에 예, 요거 땅에 심어서 보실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은노메 들어왔습니다. 야생화 은노메고요. 요거는 노지에서 월동 잘 되는 야생화예요. 이렇게 흰색 꽃이 피고요. 제가 알기로는 뭐 금색, 아니, 노란색 꽃이 피는 거는 또 금노메라고 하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 가게는 뭐 거의 들어와 본 적은 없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뭐 꽃 크기 비교해 봐 드리게 이렇게 하면 이런 정도의 모습, 은노메. 네, 이렇게 가격은 13,000원입니다. 흰물살이라고도 한다고 하네요. 은노메 가격 13,000원입니다. 노지 월동 굉장히 잘 되는 야생화고요. 네, 식재해서 놓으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퍼지고, 예, 수세가 좋아집니다. 이게 하나의 사이즈예요. 지금 예, 다복한이 굉장히 좋죠. 네, 꽃도 요거 하나만 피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다 따글따글 많이 피어 올라올 것입니다. 은노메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솔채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전에 오신 분들이 계속 솔채 있냐고 여쭤보셨는데 안 들어오다가 지금 오후 한 4시 반쯤 되니까 들어왔네요. 근데 들어온 거 자체로도 오늘은 좀 특이하게 이렇게 솔채 10cm 화분에 있고, 예, 꽃망울 많고 특이한 점을 찾으셨나요? 예, 요거는 분홍입니다. 그쵸? 예, 분홍색 솔채. 그 다음에 여기는 보라색 솔채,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왔어요. 계속 저희도 보라색밖에 안 들어왔었잖아요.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잡아드리면 이쪽이 분홍색, 이쪽이 보라색입니다. 분홍색과 보라색 솔채가 이렇게 좌우 이렇게 DP가 되어 있고요. 하지만 많은 수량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인기 품종이기 때문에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 오시면 아마 쭉쭉 구매를 하셔가지고 금방 없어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색상에 상관없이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분홍 솔채, 보라색 솔채 둘 다 가격은 2,500원입니다. 네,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이 정도의 사이즈, 네, 꽃반지 하듯이 해보면 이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네, 분홍색과 보라색 솔채 가격은 모두 2,500원입니다. 솔채 이렇게 접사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난타나입니다. 난타나 요것도 여름꽃이라 계속 찾으셨지만 안 나오다가 요즘 날이 많이 따뜻해지니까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예, 난타나 이렇게 15cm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 초입이라 원래 더 비싸게 나왔는데 저희 그래도 마진율 굉장히 낮춰서 팔기 때문에 요거 6,000원 나갑니다. 6,000원. 6,000원이면 초입에 나가는 것 치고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아마 다른 가게들 점포들은 아마 훨씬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희도 또한 그렇게 받아야 되는데 나중을 생각해서 그냥 조금 더 마진 줄여서 6,000원에 판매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15cm 화분에 굉장히 풍성히 들어차 있고, 예, 노지 월동하는 식물은 아닙니다. 요거는 한여름 꽃이기 때문에 약간 선선한 가을만 돼도 많이 사그라들어요. 기본 온도 한 15에서 25도 정도 이상 되는 게 좋고요. 예, 견디는 온도는 한 8도 정도 이상은 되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적어도 요것도 꽃 반지하면 뭐 요 정도 사이즈예요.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입니다. 예, 향기가 약간 새콤새콤한 향기가 나죠. 요건 보통. 예, 난타나입니다. 난타나 가격 6,000원입니다. 6,000원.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엔젤 픽투스, 스킨 픽투스라고 불리는 식물 들어왔고요. 이렇게 잎장 둘, 넷, 6개, 7개 정도 있어요. 이렇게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또 요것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4,000원입니다. 4,000원. 잎사귀 때깔 보여드려도 굉장히 오늘 들어온 거라 색감 굉장히 좋고 깔끔하고, 네, 가격은 정말 저렴한 4,000원입니다. 4,000원. 엔젤 픽투스, 스킨 픽투스입니다. 네, 가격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2cm 화분에 들어있는 화이트 마블 스킨 들어왔습니다. 색감 굉장히 또릿또릿하고 12cm 화분이에요. 10cm가 아니고, 예, 화분 12cm에도 보시면 지금 보이시죠? 예, 잎장의 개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따글따글하게 들어있고 위에서 봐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화이트 마블 스킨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12cm 화분이어도 비싸죠. 요거의 가격 15,000원입니다. 15,000원. 그래도 10cm도 막 17,000원 막 이렇게 팔 때도 있었는데 지금 요거의 가격 15,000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오늘 뭐 이거저거 가격 굉장히 떨어지고 저렴하고 1+1 있고 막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15,000원짜리 화이트 마블 스킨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보여드리는 게 이쪽에 있는 일반 골드 마블퀸, 일반 스킨이라고 부르는 보통 스킨이죠. 이거는 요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전 화이트 마블 스킨보다 사이즈도 더 큰 15cm 화분에 들어있고, 15cm 화분에 기럭지도 더 길고 잎장도 더 많습니다. 이거의 가격은 5,000원입니다. 5,000원. 화이트 마블 스킨이 아 비싸다 라는 거를 대번에 알 수 있죠. 요거의 가격이 5,000원이고 이렇게 풍성하고요. 이건 15cm, 그 다음 화이트 마블 스킨은 12cm인데도 가격이 15,000원이었습니다. 5,000원과 15,000원, 더 큰데 5,000원, 더 작은데 15,000원입니다. 종자값이 달라서 그래요. 보시면 이쪽에 이제 하얀색이 더 돌죠. 말 그대로 화이트 마블이니까. 골드 마블 퀸은 확실히 약간 노리끼리한 색은 돌고 녹색 잎이 더 많이 보입니다. 예, 다시 정리하면 15cm 화분에 있는 골드 마블 스킨 5,000원, 예, 12cm 화분에 있는 화이트 마블 스킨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2022년 5월 10일 화요일날 경매 물건 요거저거 들어온 소식 전해드린 영상이었고요. 뭐 아직 들어올 것도 더 많이 있고 찍을 것도 더 많이 있기는 한데 지금 영상 뭐 여기까지 찍은 게 한 25분, 30분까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길어지면 지겨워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아마 마무리 지으려고 생각하고요. 내일 5월 11일 수요일 날 오전 한 8시 40분에서 9시쯤 실시간 방송하면서 남은 거랑 뭐 또 찍어봐 드리면서 수다 즐길 예정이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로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간 여기까지 보시고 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 안 하신 분들 이쪽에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식물튜브의 식물아빠 여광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